이도 표시한 위치에서 야마시로 켄타한테서 5개 구매 가능해요. 오르모스 항구 표시한 위치에서 바바크한테서 5개 구매 가능해요. 산호궁 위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5시 방향으로 낙하하면 폭포수 아래에 3개 있어요. 채집 후 7시 방향으로 수영하면 폭포수 양쪽에 총 3개 있어요. 채집 후 언덕 뒤쪽으로 이동하면 5개 있어요. 채집 후 5시 방향으로 강을 건너면 언덕 아래에 1개 있어요. 산호궁 아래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 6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바위 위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3시 방향으로 낙하하면 번개 토템 근처에 1개 있어요. 채집 후 3시 방향 풀 뒤쪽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12시 방향 맞은편 강가에 2개 있어요. 보우로우 마을 오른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으로 직진하여 비행하세요. 그리고 강 가운데에 나무가 있는 언덕으로 착륙하면 5개 있어요. 채집 후 12시 방향으로 등반하세요. 구멍나 바위 아래로 이동하면 2개 있어요. 채집 후 9시 방향 언덕 아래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. 올라온 후 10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그리고 10시 방향 폭포수 양쪽에 총 3개 있어요.
다시 보우로우 마을 오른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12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그리고 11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폭포수 바로 옆 절벽 중턱에 착륙하세요. 절벽 중턱에 작은 입구가 있어요. 입구로 진입하여 왼쪽으로 뛰어내리면 연못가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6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나무 양쪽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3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연못가에 2개 있어요. 채집 후 바로 위쪽 언덕에 2개 있어요. 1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절벽 중턱을 따라 이동하면 돼요. 스이게츠 연못 비경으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뒤로 돌려 2시 방향길을 따라 직진하면 2개 있어요. 채집 후 왼쪽 입구를 진입하세요. 뇌정 탐침 앞에 있는 방으로 이동하면 1개 있어요. 채집 후 나오세요. 그리고 직진하면 2개 있어요. 뱀의 창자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3시 방향으로 비행하세요. 그리고 절벽 아래 동굴로 진입하면 5개 있어요. 연못가를 따라 이동하면 돼요. 뱀의 창자 아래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6시 방향 입구를 통과하면 1개 있어요. 채집 후 연못을 한 바퀴에 돌면 4개 있어요. 산호공 표시한 위치에서 모치즈키랑 대화하면 4개 획득 가능해요.